다 같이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사 쪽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어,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부터 어, 제가 새벽을 담당할 때마다, 새벽 기도를 담당할 때마다 골로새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는 지난번까지 나누었던 어, 빌립보서와 같이 옥중서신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에베소, 예루살렘, 가이사랴, 로마 모두 다섯 곳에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감옥에 갇혔다라는 것은 자유를, 어, 자유가 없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무언가를 할 수 없는 자유를 구속받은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골로새서는 바울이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고 있음을 마지막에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황들을 통해서 골로새서는 비교적 많은 사람들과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었던, 만남을 가질 수 있었던 로마의 감옥에서 쓰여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골로새 지역은 오늘날 터키의 남쪽 내륙에 속한 도시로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때만 하더라도 동서가 만나는 길목에 있어 교통과 무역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사도 시대에는 과거의 화려함만을 가진 작은 도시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과거에 교통과 무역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어, 그 지역의 원주민들과 헬라의 이주민들, 또 상당수의 유대인들이 함께 거주하고 있어 다양한 문화와 그리고 종교적 요소들이 혼합되어 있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사도 바울 시대에 비록 크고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도시는 아니었지만 다양성이 넘치는 도시가 바로 골로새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울은 세 번의 전도 여행을 통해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교회를 세웁니다. 하지만 바울이 골로새 주변 도시에서 복음을 전한 경우는 있었지만 직접적으로 골로새를 방문하여 복음을 전했다는 기록은 성경 어디에서도 찾아보지 못합니다. 삼 차 전도 여행 중 에베소에 머무르고 있을 때에 골로새를 잠깐 방문했던 것으로 우리는 추측할 뿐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 않았던 도시인 골로새에 교회가 생겨난 것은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한 복음을 에바브라가 받아들이고 바울의 제자가 되어 골로새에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 에바브라를 통해 생겨난 교회이며 바울은 이 교회를 한 번, 한 번도 방문해 보지 못한 상태에서 그들을 향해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는 편지 형식이기에, 편지 형식이기에 발신자와 수신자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먼저 발신자는 바울과 형제 디모데입니다. 그런데 바울, 발신자인 바울 자신과 디모데를 소개하는 것이 빌립보서와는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 자신을 소개하고, 소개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전도를 통해 세워진 교회이고 또 그 교회가 바울의 사역에 있어, 바울을 대함에 있어 누구보다도 바울의 사역에 대한 애착을 가지고 있는, 애증을 가지고 있는 교회였기에 그들을 향해서 내가 사도라는 것을 밝힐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골로새 교회, 교회에 편지하며 그는 자신이 사도됨을, 어떻게 사도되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골로새, 골로새 교회가 바울에 의해 세워진 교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을 통해 복음을 받아들인 에바브라, 에바브라를 통해 세워진 교회이지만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있어 바울은 어찌 보면 낯선 이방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외부로부터 들어온 이들에 의해서 잘못된 신앙을 받아들여 교회가 아픔을 겪고 있었다라고 하면 더 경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자신의 그 사도됨을 분명히 밝히는 것입니다. 만약 예를 들어 이단의 세력이 교회 안에 들어와 교회가 분열되고 또 많은 혼란을 겪고 있는 교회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외부에서 어느 목회자를 청빙했다라고 했을 때에 그 소개받는 목회자를 꼼꼼히 점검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한 소개받는 목회자, 소개되어진 목회자도 불필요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자신이 어떤 목회자인지, 어떤 교단에 속해 있고 어떤 목회를 해왔고 어떤 신앙을, 신앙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를 분명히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관점에서 자신의 사도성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밝히고 있는 사도성은 먼저는 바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된 사도라는 것입니다. 즉 바울의 사도됨은 개인의 생각과 요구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사도됨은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 속에 거부할 수 없는 명령에 따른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바울은 예수 믿는 자를 붙잡아 감옥에 가두고 그들을 핍박하는 일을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도 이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의 뜻대로 된 사도임을 명확하게 밝혀주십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들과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칠 절에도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말씀에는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의도와 기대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 주저함 없이 달려갑니다. 그의 앞에 어떤 위협과 고통과 아픔이 따른다 할지라도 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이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하는 원동력이, 원동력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것도 동일합니다. 자신의 뜻과 계획이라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아브라함을 향한 의도와 기대가 있음을 알았기에 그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복음을 위해 헌신하고 순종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된 사도의 증거인 것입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세 번의 전도 여행을 통해 전한 복음의 메시지는 여러 가지가 아니라 하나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만이 죄로 인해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줄 수 있으며 나의 유일한 어, 나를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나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에바브라는 바울을 통해 이 예수님을 소개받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골로새로 돌아와 바울에게 듣고 그리고 자신이 고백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로 골로새 지역에 증거합니다. 그 결과 골로새 교회가 생겨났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됨을 밝히고 있는 것은 너희가 에바브라, 에바브라를 통해 전해들은 그 예수, 너희가 지금 너희의 입을 열어 고백하고 있는 예수와 내가 입으로 고백하고 있는 예수가 동일한 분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즉 너희의 신앙과 나의 신앙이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밝힘으로 자신의 사도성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밝힘으로 인해 골로새 교인들이 바울을 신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를 뜻합니다. 초대교회에서 인정하는 사도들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과 맛디아, 사도 바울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넓은 의미에서 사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부름을 받은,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하도록 위임받은 모든 사람을 가리킵니다. 사도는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어야 합니다. 넓은 의미에서 볼 때 우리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모두 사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고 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기 위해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사도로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신뢰를 주고 있습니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도로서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의도와 기대를 충족시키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반대로 사도인 우리가 사람들에게 불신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의도와 기대가 우리에게 분명히 있는데 그 의도와 기대를 저버리고 있는 삶을 살, 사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점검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인 우리가 신뢰받을 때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이 신뢰받게 됩니다.
사도인 우리가 신뢰받는 삶을 살아, 살아갈 때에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과 소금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의도하고 기도, 기대하는 그 모든 것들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 편지의 수신자는 골로새 교회 교인들입니다. 바울은 세 가지의 수식어를 통해서 골로새 교인들을 설명합니다. 성도, 형제, 신실한입니다. 골로새 교인들은 성도입니다. 거룩한 성도란 거룩한 무리를 뜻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성도는 스스로 깨끗한 삶을 스스로 깨끗한 삶을 통해 구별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자이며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거룩에 참여하기 위해 노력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거룩의 삶을 위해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두가 성도인 것입니다. 골로새 교인들은 또한 형제입니다. 바울은 일 절에서 디모데를 말할 때 형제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서도 형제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사용되어지는 형제는 동일한 어머니에게서 난 자를 뜻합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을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지만 그들을 피를 나눈 형제와 같이 생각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에 모두 형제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피를 나눈 사람만이 형제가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서 함께 웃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예배드리고 그들의 삶을, 우리의 삶을 나누는 모두가 바로 형제이며 가족임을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서 또한 신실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신실하다는 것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신앙을 저버리지 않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삶에 어려움이 있거나 교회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 신앙이 더 깊어질 수도 있지만 오히려 가장 먼저 포기하는 것이 신앙일 수 있습니다. 골로새 교인들은 많은 어려움 속에 자신의 신앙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을 향해 신실한 자라고 표현합니다. 골로새서는 오늘을 살아가는 신실한 형제이며 성도인 나를 향한 편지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구별되어 거룩한 삶을 살고자 결단하는 나, 교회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들을 나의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나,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나를 위한 편지입니다.
바울은 신실한 형제이며 성도인 골로새 교인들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은혜는 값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했기에 성도로 신실한 하나님의 형제들로 살, 형제로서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을 때만 우리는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골로새 교인들의 삶과 비교해 보았을 때에 어찌 보면 더 많은 어려움과 핍박 속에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삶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살롬이, 샬롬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만들어낸, 내가 바라는, 내가 보여주기 위한 그 샬롬이 아닌 다 측량할 수 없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어, 내 안에 가득 채워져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채워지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을 읽는 우리는 수신자인과 동시에 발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신실한 형제 성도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내 삶 가운데 누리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그리스도 예수의 사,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어려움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이, 신앙을 지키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평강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신실한 형제요 성도로 샬롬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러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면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며 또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바라시는 모든 것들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그 기대와 어, 또 의도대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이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 역할들을 감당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의 삶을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의도와 기도대로 기대하는 대로 사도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대, 기대하겠습니다.